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포터 투 슈퍼캡 차량입니다. 요거는 장거리 운행차. 대구 저 삼 공단에서 저희가 끌고 왔어요. 십육 년형에 삼십만 킬로 탔고요. 오토 차량이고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유로 파이브 엔진이죠. 둘러보시면 타이어 상태 다 새거나 다름없고요. 적재함 바닥 되어 있고요. 하체 부식 전혀 없고요. 뒤에 후륜 타이어 다 갈아놨습니다. 어떤 분들 이거 뭐 도색했나 이렇게 하시는데, 이거요, 광택 작업을 하면은 광택 왁스 발려 있는 겁니다. 적재함 예, 깨끗하고요. 예, 깨끗합니다. 하체 적재함 이런 부분은 조금 뭐 찍히고 있는 거는 있어요. 자, 실내로 와서요. 이상 없고요. 트립 상태 괜찮고요. 콘솔 중앙 사물함 예, 이상 없고요. 여기 키, 예비키 다 있습니다. 시트도 깨끗하고요. 실내 역시도 깨끗이 운행 잘 됐네요. 자키 뭐 비상공구 다 있습니다. 아, 이거 작업 한번 하셨다. 앞에 체인 작업 한번 하셨네요. 벨트 다 갈아놨고요. 발전기도 한번 교환돼 있고 라지에타도 교환돼 있고, 이거 수리 많이 해놨는 차네요. 보니까 뭐 워터펌프 이런 부분들 다 작업해 놓으셨네요. 예방정비 많이 해놓는 차네요. 인젝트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야, 이거 수리 많이 해놨다 진짜. 이거 제가 하체 띄어서 한번 더 점검을 할게요. 야, 제가 육안으로 볼 때도 수리를 많이 해놨어요. 돈 많이 들어가는 차구나. 어떤 분들 오시면은 삼십만 킬로 타면은 차가 대부분 다들 그 어떻게 타냐. 시동을 먼저 한번 걸어 볼게요. 아, 그리고 운전석 트립 이상 없고요. 시트도 깨끗합니다. 자, 시동 걸었어요. 삼십만 킬로예요. 삼십만 킬로. AUX 유에스비 단자 있고 ABS VDC 있습니다. 열선 시트, 사이드미러 열선, 네. 이 단 오디오에 블루투스 되죠. 변속 충격 없고요.
에어컨 블랙박스 달려있고요. 등화장치 이상 없고요. 예, 에어컨 잘 나오고요. 따뜻한 바람으로도 전양 잘 되고 있습니다. 삼십만 칠천 킬로미터 탔네요. 자, 삼십만을 타면서요, 소모품을 교환했는 차량요, 그냥 막 탔는 차량은 엔진 소음부터가 틀려집니다. 자, 이 차는 웬만한 수리는 많이 해놓으셨는 차인 듯 합니다. 자, 계속 제가 하체 띄워서 한 번 더 점검을 하겠습니다. 자, 계속 밑에 한번 점검을 하겠습니다. 스페어 타이어를 안 쓰셨다, 그죠? 이거는 타이어를 넣기보다는 진짜 말 그대로 스페어로 한번 좀 써주십시오. 왜냐하면 연도가 오래됐기 때문에 진짜 잠시 잠깐 위급하실 때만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릴게요. 그대로 달려있고요. 타이어 다 갈아놨습니다. 보시다시피 하체 부식 없고요. 삼십만 킬로 좀 확인 좀 하시고 좀 봐주세요. 배기구 라인 손상 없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도 없습니다. 뒤쪽 실린더 틀림없이 한 번은 자, 작업했을 듯 해요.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판스프링 깨끗하고요. 역시 대구에서 운전하면은 요래 하체가 깨끗합니다. 뒷대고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조인트도 괜찮고요. 오토미션 오일도 누유 없습니다. 디피에프 역시 깨끗하고요. 전륜 타이어 새겁니다. 새거. 아, 엔진오일 조금 누유 있습니다. 아주 미세 누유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뚝뚝 떨어지는 정도는 아닙니다. 라지에타도 한번 교환되어 있는 듯 하고요. 브레이크 패드 새거 갈아놨고요. 수리를 많이 해가 타셨네요. 보니까. 쿨러 깨끗하고요. 에이비에스 모듈 달려있는 타입이고요. 보시다시피 사고 흔적도 전혀 없습니다. 자, 삼십만 킬로를 타기 위해서는 얼마나 수리를 많이 했겠습니까? 수리해가면서 탔는 차량, 이 차는 제가 볼 때 수리가 조금 해가면서 탔는 차인 듯합니다. 자, 다 보여드리고 있어요. 저희는 하체 영상 다 찍어드리고요. 키로수가 많거나 적거나 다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